다음 경기 한방콤보 다크네크로 팀과 파이터즈 히스토리 팀입니다.
네.
또 기대되는데요. 지금 샴차이 똠양꿍 선수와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laughs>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뭐야?
그리고 다크네크로 선수 왔네요. 예.
아니 <laughs> 아이디가 왜 저래요?
아니 뭐 문제는 없어요.
아니, 문제는 없지만.
예, 예.
자,
중계가 힘들 뿐이지. <laughs> 바로 갑니다. 아, 조이가 또 나왔네요. 다크네크로 선수의 조이, 예, 그리고 샴차이 똠양꿍 선수의 카타리나입니다. 네, 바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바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환하고.
예. 다크네크로 선수도 사실은 블레이블루 쪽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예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이를 골랐는데 조이가 이제 조금 어려운 캐릭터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조금은 만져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네네.
특히 이제 와이번을 쓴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게이지 관리도 해줘야 되고. 자, 중단 맞고 먼저 내밀었던 다크네크로입니다. 던더 받아내고요. 다시 한번 던더.
와, 근데 조이로 운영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 썬더?
구석에 몰아넣고 있는 다크네크로.
저 지상 썬더가 이게 버튼을 이용해서 모아주게 되면은 이 안전하게 중단을 내밀 수가 있습니다.
와이번 깔아놓고요. 반대로 넘어오고 있는 다크네크로입니다.
이게 조이의 어떤 기본 전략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대놓고 썼는데 대응하기가 힘들죠.
현재까지 나왔던 조이들 중에 가장 완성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네. 아, 그리고 이것도 조이가 유리입니다. 가드하게 되면.
아, 지금 두 번 맞았어요. 와이번도 눕혀놓고 다시 한번.
자, 야!
압박이 정말 무섭습니다. 다크네크로, 이게 바로 조이다. 마무리 안 됐습니다.
간마레이 데미지가 이렇게 쪽, 야!
조이가 중단이 길어요.
와, 아니 중단이 긴 건 긴 건데,
네.
중단이 긴 건 긴 건데 방금 전에 되게 안전하게 중단을 사용을 해줬죠.
그러니까 거리 조절도 좋았고 사실 안전적인 부분에서 전부 다 깔아놓고 들어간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짧은 시간에 트레이닝이 잘 됐습니다.
아, 역시 다크네크로 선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아, 일단 그 쌈차이 똠얌꿍 선수는 <laughs> 마무리가 됐고요.
<laughs>
다음 선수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거든요. 예.
나 이거 적어놔야겠다.
예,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그리고 HBCB 선수입니다.
진보로프 뭐라고요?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카르노프스키.
카르노프스키.
예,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네.
예.
욕 같네요, 약간. 마지막에 스키로 끝나니까. 자, 그러면은 한방콤보 선수가 캐릭터가 뭐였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네네네.
자, 파스티바.
HBCB 선수가요.
예예예.
파스티바. 사실 근데 좀 재밌는 게 방금 저도 잠깐 정보를 봤는데 다크네크로 선수가 조이 외에는 또 소리치를 쓰나요?
이 선수가 격투게임 경력이 오래됐잖아요.
예. 그렇죠.
다룰 수 있는 캐릭터가 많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신기하네요.
예.
예. 아, 다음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HBCB 그리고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자, 시작이 되네요. 예.
바로 갑니다. 뭔가 굉장히 그 닉네임이 고급스럽네요.
네. 잠깐만요. 파스티바 소리스. 이거는 소리스도 할만한 게 파스티바가 근접전을 좀 많이 좋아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괜찮죠. 일단 붙어야 되는 캐릭터니까 두 캐릭터 다 모두 근접전에서 좀 강력한 캐릭터다 보니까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매치업을 처음 봅니다.
뭐 일단 본인들만 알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 매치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laughs> 예.
HBCB, 파스티바 그리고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의 소리치입니다.
방금 전에 스크류를 시도했던 것 같고, 와, 점프 반공격으로 찍어 누릅니다. 약간 셋업의 냄새가 나죠, 방금.
그렇죠. 그냥 막아줬어요, HBCB 선수가.
예. 네. 자, 파스티바한테 위협적인 건 사실 파스티바의 하단 후릭인데 그 거리를 안 내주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밀어내고 있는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구석에 가둬놓고, 그러나 HBCB의 반격.
야, combo drop!
Lariat는 그냥 앉아서 피하고요. 중단 맞고 쾅쾅.
자, 여기서 넘어뜨려야 되는데 combo drop!
아쉬워요. 맞으면서 마무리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의 승리입니다.
한방콤보 선수가 지금 하면 안 되는 실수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lariat로 밀어내고 눕혀놓고. 아, 심리전인가요? 방금 스크류는 약간 늦었습니다.
역가드로 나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구석으로 몰아넣고 있는 HBCB.
자, 여기서 강화 게이지 다 써주고 안전점프. 하지만 소리치는
쾅쾅. 어느 정도 좀 읽혔네요. 네.
그리고 나오기가 힘들어요.
네.
저런 상황에서.
다른 건 모르겠는데 두 선수 거리 유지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거든요.
아, 그런 거 없죠.
예.
와, 저 거리에서 콤보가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지금 한방콤보 선수가 콤보를 계속 미스를 내고 있어요. 양양에서 후리기가 원래 콤보로 이어지고 거기서 이제 안전점프가 들어가는데 한 번도 그런 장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석에도 몰아넣고 있는 건 HBCB예요. 원투 먼저 내밀어줬습니다.
잘 비볐고요.
중단 맞고
보고 막았죠?
하단 임팩트 너클
야! 상쇄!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잡기는 이번에 풀어줬고.
다시 한번 중단.
자, 이거 써야 돼요.
카운터 터졌어요.
마무리 되겠죠?
우익 마무리 안 됐습니다.
아, 이게 남네요.
마무리. 약기본기 계속적으로 굳혀졌던 패기각 팀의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의 승리입니다.
이름을 계속 불러주니까 굉장히 캐릭터 이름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세트 스코어 1대1이 됐죠? 예. 다크네크로 선수가 다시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다크네크로 선수가 기본적으로 소리찌를 했다고 해요. 예, 소리찌를 했다고 해서 아마 좀 잘 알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이를 고른다면 아무래도 조이가 이제 중장거리에서 해줄 수 있는 그림들이 더 많다 보니까
네. 그렇죠.
소리찌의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선수가 좀 어렵지 않을까.
자, 이거 거리 유지만 하고 썬더만 잘 써줘도 접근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갑니다. 썬더. 중기원기로 다시 한번 썬더. 아, 잘 붙어요. 지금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아픕니다. 매우 아파요. 구석에서는. 다시 한번 썬더. 와이번 깔아보지만 굴하지 않는 파이터즈 히스토리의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자, 이 미스 게이지는 상당히 아쉽지만 유리한 상황입니다.
야! 괜찮아요? 어?
자, 같이 맞으면서 마무리죠.
와, 비볐네요.
네, 비볐어요. 이 상황에서 반대로 넘어오는 걸 어느 정도 생각을 해서 와이번이 쏘고 쏘고 이거 할 때 살짝의 이 그 delay를 이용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두 번 쏘죠. 네. 자, 일단 잡기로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모아주고 있죠.
네.
좋아요. 중단 카운터 이후에 콤보 눕혀주고.
중단. 와이번.
아, 중단.
이런 그림 나오면 다크네크로 선수가 운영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죠.
맞습니다.
이번 경기는 다크네크로 선수의 압승입니다. 썬더. 다시 한번 썬더.
썬더가 맞아주면 좋은데 이게 저 공중가드도 되기 때문에 좀 맞추기 쉽지 않습니다.
네. 와이번.
잘 밀어냈어요.
임팩트 너클만으로 따라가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기본적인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잠깐, 이거 기회입니다.
여기서 게임 끝내야 돼요. 여기서 최대한
자, 여기서 아, 안전점프 패턴 좋아요.
중단! 중단 두 번!
아, 이제 상황이 약간 절망적으로 흘러가는데요.
이렇게 거리 벌리면 또 힘들거든요.
자, 여기서 5위까지
데미지가
간만에 데미지 많이 안 나올 겁니다. 예.
정말 조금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붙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변신을 해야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간다! 뛴다!
야, 진짜 한 번 남았어요, 기회.
한 번의 기회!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와, 자리 잘 바꿨고.
임팩트 너클!
자, 아직 한 번!
맞추고!
아,
이야! 진보로프 카르노프스키! 파이터즈 히스토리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
사실 <laughs> 소리치는 강캐가 아닐까요?
와.